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늘 주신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공동체를 위한 사랑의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유럽의 한 정신과 의사는 우울증 환자에게 두 주간 동안 매일매일 어떻게 하면 남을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를 궁리하면서 실천해 보십시오 라는 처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처방을 받고 많은 환자들이 실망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며 불평을 쏟아내고 떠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처방을 그대로 따라하는 환자들은 꽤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바로 오스트리아 정신의학자 알프레드 에들러 박사가 그 효과를 확인해 주었는데요. 에들러 박사는 우리 인간이 어린 시절 가족과 친구 또는 학교에서 발생하는 열등감을 통해 인격이 형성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보상받지 못하는 열등감이나 지나치게 보상받게 되는 자격지심 때문에 우리 인간의 인격이 왜곡되고 심각하게 될 때는 정신병적인 증세까지 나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애들러 박사는 이런 인격의 왜곡을 가져오는 열등감을 해결하는 방법은 나의 현실적 상황을 수용하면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수치심과 부끄러움, 소심함으로 치부하는 것이 아니라 용기라는 마음과 자세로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고 그런 과정을 통해 성숙한 인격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용기라는 처방은 곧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용기를 얻고 그 자신감 속에서 자신의 문제와 정신적 아픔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우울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남을 기쁘게 하고 남을 웃게 하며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라는 처방은 참 이해가 되지 않는 해결 방법이지만 실제로 그 방법은 매우 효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후반절을 보십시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적 공동체는 겸손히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나를 돌볼 뿐 아니라 남도 돌보는 삶을 함께 살아갈 때 우리는 기쁨의 공동체, 행복한 교회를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에 말씀드린 알프레드 애들러 박사의 남을 더 즐겁게 하고 남을 더 행복하게 만들 때 우울증이 치료된다라고 하는 것은 코로나 이후 다시 모이고 다시 만나야 하는 교회에 매우 중요한 영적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돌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돌보는 공동체를 세우는 그 사랑의 기술은 무엇이 필요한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 남을 사랑하기 위해 나를 먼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보다 남을 여기되 먼저 자기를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위해 무조건 남을 위해 희생하라, 마음에도 없는 이타심을 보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기쁨, 온전함을 위해 바울이 부탁하는 것은 먼저 너 자신을 돌아보아라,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자기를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라는 말처럼 눈에 보이는 부모에게도 잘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라는 것은 거짓말이지요. 또 살아가는 삶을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세상 말로 시궁창에 빠진 인생을 살면서 교회에서 직분 하나 가졌다고 거룩, 거룩, 거룩한 척하며 살아간다는 것 또한 위선일 것입니다. 신앙 안에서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한다고요? 특별히 사랑의 영적 공동체를 세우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겠다는 것 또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사랑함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 자체로 불신앙이기 때문이겠지요. 나를 나보다 누가 더 사랑하겠습니까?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삶을 계획하시고 나를 창조하시며 나에게 비전과 꿈을 허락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실제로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먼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먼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먼저 여러분의 신앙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먼저 나를 사랑하고 그 사랑받는 내 자신으로 이웃과 공동체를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랑의 기술은 다른 사람을 향한 새로운 피조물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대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상대방과 화해를 이루고 함께 평화를 누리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를 돌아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돌아보는 신앙을 가질 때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고 더불어 내 옆에 있는 사람, 곧 이웃과 타인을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생각하고 그들과 만나고 함께 대화하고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말씀대로라 한다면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결코 우리 인간은 지금에 있는 모습으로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가 없으면 그 사랑의 공동체는 결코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변하기 때문입니다. 좋게 변하면 좋겠지만 때로 우리는 예전에 첫 범죄를 범하던 하와와 아담의 모습, 예전에 동생 아벨을 죽여갔던 가인의 모습이 우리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그 수많은 교회들이 모두 우리는 싸우고 다투고 서로 미워할 거야 하며 세워진 교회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거의 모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실천하기로 다짐하고 또 다짐하며 세워졌을 텐데 왜 그 많은 교회들이 변했을까요? 그 이유는 교회 성도들이 매 순간 우리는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백이십구 년 된 역사 깊은 교회라고 모이는 모든 사람들이 천사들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도리어 죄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변질된 복음, 잘못된 믿음을 전할 수 있다는 죄된 속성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 늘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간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항상 기도하는, 끊임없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교회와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새로운 피조물과 같은 이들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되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서로를 바라보고 생각하며 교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더욱 하나님을 대면하고 새로운 시대의 물결을 맞이하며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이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연동의 새벽을 지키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로운 해를 다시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가정과 교회로 사랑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공동체를 위해 더욱 사랑의 기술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연습되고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먼저 나를 사랑하는 신앙을 갖게 하시고 더불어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바라보는 눈을 허락하시어 더욱 은혜와 사랑의 만남을 주시고 이를 통해 더욱 풍성한 공동체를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죄인의 공동체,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자들의 공동체로 저희가 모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한없이 경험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 하늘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사랑의 기술이 우리의 몸과 삶과 신앙의 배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무례와 사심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랑 모든 것 덮어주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리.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우리도 주를 알리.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